네, 안녕하세요. 복돌아빠입니다. 제가 오늘은 오랜만에 어, 칠월 십오일 관심 종목으로서 상승 기대가 되는 비나텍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어, 수소연료전지 신공장 건립에 대해서 이제 주가가 조금 움직임을 보여줬고요. 차트 분석과 주가 전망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 녀석을 이제 이렇게 차트를 열어놓고 보면은요. 자, 제가 여기서 일단은 어, 수직선을 조금 그어놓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고점입니다. 현재 고점이 사만 육천육백 원이고요. 사만 육천육백 원. 그 다음에 요때의 고점이죠. 요때의 고점. 요때의 고점을 현재 돌파를 하고 소화하고 내려오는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이때의 저점. 이때의 저점이 어, 삼만 구천이백 원입니다. 삼만 구천이백 원. 그리고 요때 고가 육만 이천 원을 찍었었던 이십일 년 일월 십이일의 고가고요. 그 다음에 이때 저가겠네요. 이때 저가가 약 사만 오천 원 부근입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잠깐만요. 수평선을 또 그어놓고 볼게요. 제가 수평선을 한번 그어놓고 보겠습니다. 자, 이때 그리고 요때죠. 그리고 요때 그리고 이때입니다. 자, 이렇게 오비브이의 값을 놓고 보았을 때, 어, 자, 여기서 한번 놓고 보실게요. 자, 일봉상으로 이때의 고점이죠. 이때의 고점이 이 부근인데 오비브이 값이 이렇게 내려오면서 이렇게 빠졌지만, 이렇게 빠졌지만 지금 요때 자리, 요때 자리. 자, 이때 고점을 찍었을 때에 비해서 오비브이가 빠지진 않았어요. 그쵸? 요때의 고점. 자, 요때의 고점이 어디냐면은 자, 육만 이천 원. 네, 육만 이천 원. 자, 이때 육만 이천 원. 이때 고점을 찍었을 때 오비브이 값이 이때고요. 이때는 고점을 갱신을 했었죠. 이때가 육만 이천 원. 그리고, 어, 이때에, 이때 저가가 사만 오천 원이라고 했습니다. 이때 저가, 그 위치가 여기에, 여기가 사만 오천 원, 여기가 육만 이천 원. 그리고, 어, 이때죠. 이때. 이때 이백사십, 백이십일 선을 이렇게 뚫어주고, 어, 사만 육천육백 원이라는 고가를 찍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 고가를 찍었을 때의 오비브이 값이 여기에요. 사만 육천육백 원. 그리고 이때 저점을 찍었을 때, 이때 저점을 찍었을 때가 여기에요. 여기가 삼만 구, 삼만 구천이백 원이에요. 자, 근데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육만 이천 원이라는 고점을 찍었을 때에 비해서 오비브이 값이 이렇게 빠졌지만 지금 이때 사만 오천 원이라는 저점, 이때 사만 오천 원이라는 가격에 대, 비해서 사만 오천 원일 때 오비브이 값이 여기죠. 근데 지금 사만 오천오백오십 원의 종가가 형성이 되었죠. 종가가. 그렇지만 오비브이 값은 어떻나요? 이렇게 훨씬 올라와 있죠. 여기서 이만큼 빠졌지만 오히려 같은 가격임에도 오비브이 값은 올라가 있다. 그리고 이때 저점을 찍었을 때 이만 구, 삼만 구천이백 원, 삼만 구천이백 원이라는 저점을 찍었을 때보다 오비브이 값이 올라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녀석은 아직 죽지 않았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자, 이 부분에서 지금 이때 저점에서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약 삼 개월입니다. 약 삼 개월. 이 삼 개월이라는 기간 동안에 자, 이때부터 이때까지예요. 오비브이 값이 빠지지 않, 여기서 살짝 빠졌지만 다시 이렇게 와주는 모습이고요. 자, 이 부분에서 지금 이 박스권, 이 박스권을 돌파를 해주고, 어, 이 장기 이평선이 백이십일 선 위로 올라가서 이 자리인 사만 육천육백 원이라는 가격을, 어, 터치를 하고 이때 고점, 이때 고점을 돌파해주고 내려와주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중요한 가격대에서 또 종가가 형성이 되어지고 있죠. 자, 이 가격대에 종가가 형성이 되는데 이때의 가격보다 약간 높은 가격에서 종가가 형성이 되었으면 좋겠지만 그래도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에 보이는 거래량이 보이실 겁니다. 거래량. 지금 예, 제가 요거를 잠깐만 지워볼게요. 이 선을. 자, 이 선을 지워보면, 자, 그동안 요 정도의 거래량을 계속 유지를 하다가 요 거래량보다, 요 거래량보다, 어, 상승해주는 이런 거래량을 터뜨려주고 있고요. 아직 요 거래량과 요 거래량까지는 돌파를 하지 못했지만 거래량을 터뜨려주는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 녀석은 제가 봤을 때, 어, 굉장히 좋은 모습을 하고 있다. 그리고 육십 분봉으로 놓고 보겠습니다. 육십 분봉. 자, 육십 분봉으로 놓고 봤을 때, 어, 지금 자, 요 녀석을 이렇게 놓고 보면, 자, 일단은 자, 육십 분 봉의 오비브이 먼저, 오비브이 먼, 먼저 얘기를 해드려 볼게요. 아, 죄송합니다. 지금 혀가 좀 꼬이네요. <laughs> 자, 지금 이때, 이때 이렇게 보이실 겁니다. 지금 이때 저점, 이때 저점, 이때 저때, 저가가 요때의 오비브이예요. 그리고 요때 이렇게 보면 이 상황이고요. 자, 이때를 놓고 보시면은 요때예요. 요때 고가. 육십 분 봉상으로 놓고 봤을 때에도 오비브이 값이 지금 굉장히 상승해 있죠. 그리고 이 잠잠한 거래량이 보이실 거예요. 이 잠잠, 잠잠한 거래량 위에 이런 엄청난 거래량이 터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이, 어, 요 녀석 같은 경우는 조금 제대로 시동을 걸었지 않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조금 이렇게 크게 놓고 보셔도, 이렇게 조금 크게 놓고 보셔도, 자, 이때 이거를 좀 삭제를 해보면 육십 분 봉상도 이때 고점을 이렇게 뚫어주는 모습이죠. 자, 근데 다만 항상 주가라는 거는 항상 오를 수 없기 때문에 이 녀석은 육십 분 봉상 수렴을 하기 위해서 내려올 겁니다. 자, 지금 이때에도 이 자리를 터치 후 요렇게 요렇게 반등을 해주는 모습이고, 이 자리를 이때 고점을 지켜주는 모습인데요. 어, 근데 요 녀석은 아무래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 올라갔기 때문에 어, 사만 삼천칠백오십 원이라는 자리가 기준선 가격입니다. 기준선 가격. 그래서 수렴을 하기 위해서 제가 봤을 때에는 요 녀석이, 어, 바로 반등을 한다면은 조금 아쉽겠지만 이 자리까지는 내려올 확률이 있다. 이 자리까지는 내려올 확률이 높다. 사만 삼천칠백오십 원. 그래서 요 자리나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렇게 눌림이 온다라고 하면 사만 이천삼백 원까지 충분히 눌림이 올 수 있다라고 판단이 되어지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추천드리는 매수가는 사만 삼천칠백오십 원에 일 차, 그 다음에 사만 이천삼백 원에 이 차, 요거를 한번 추천을 드려보고요. 제가 이제 일봉상으로 이제는 요점을 조금 정리를 해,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요 녀석 같은 경우에는 중요 가격대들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만약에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신규 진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신규 진입. 자, 신규 진입을 하신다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가격 있죠? 이때 종가. 이때 종가에서 추격 매수를 하시는 게 아니라 사만 삼천칠백오십 원.
여기까지 눌려주기를 기다려 보세요. 여기를 일 차 매수 라인으로 잡으시면 됩니다. 여기를 일 차 매수 라인. 근데 조금 더 이제 높게 산다고 하시면 사만 사천 원 라인. 근데 나는 얘가 바로 날아갈 것 같다, 그러신 분들은 이제 사만 오천 원 라인에서 일 차 매수를 들어가 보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자, 이 차 매수 라인입니다. 이 차 매수 라인은 사만 이천삼백 원입니다. 여기를 이 차 매수 라인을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정도의 물량이면은, 어, 사만 구천육백오십 원에서 오만 이천사백 원까지는 그냥 소화가 될 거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어, 이 라인까지는 충분히 상승이 가능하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어, 이제 마지막 사만 사백 원인데요. 여기, 여기를 삼 차 라인으로 보시면 됩니다. 사만 사백 원. 자, 이 자리는 삼 차 매수 라인 혹은 손절입니다. 나는 이 자리까지 눌려도 나는 확신이 있으시다, 여기서는 반드시 반등할 것 같다라고 보시는 분들은 사만 사백 원 라인에서 삼 차 매수까지 해서, 어, 최종 매집을 완료를 하신 다음에 추가적인 반등을 노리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마지막 삼만 구천이백 원, 삼만 구천이백 원은, 어, 이 종가상 이탈을 하게 된다면 손절을 하시는 게 맞다라고 보여집니다. 근데 지금 현재 이 주가의 흐름상, 어, 제가 봤을 땐 요 두 자리, 요 두 자리까지는 눌림이 올 거라고 판단이 되어지지만, 어, 지금 이 흐름을 놓고 봤을 때 요 자리까지 온다면은, 어, 매수 관점으로 봤을 때, 어, 굉장히 괜찮은 타점이지 않나, 이렇게 판단이 되어집니다. 근데 만약에 요, 녀, 요 녀석이 지금 요 두 자리까지 눌려주지 않는다 그러면은, 어, 어쩔 수 없이 그냥 이제 그냥 보내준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이제 다른 종목을 보시는 게 나을 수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제 관점으로 봤을 땐 요 녀석이 요, 여기까지 내려오는 게 좋다. 근데 나는 뭐 이 종목에 대한 확신이 있다, 놓치고 싶지 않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사만 오천 원 부근에서 한번 매수를 잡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요 녀석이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돌파를 해야 되는 구간은 당연히 전고점인 사만 육천육백 원이겠죠. 오늘의 고점이었던 사만 육천육백 원, 이 자리를 돌파하고 안착을 한다면 지금 이때 고점, 이때 고점 물량 소-, 물량을 소화하고 사만 오천오백오십 원까지 내려온 거잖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육십 분 봉상 수렴을 하기 위해서 제가 말씀드렸던 이 가격까지 내려갈 수도 있지만 안 내려갈 수도 있다. 어, 요 자리 백이십일 선에서, 어, 지지를 하고 바로 반등을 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일 차 매도 라인을 잡아보시면 사만 구천육백오십 원 일 차, 그 다음에 오만 이천사백 원 이 차, 그 다음에 오만 사천구백 원, 오만 사천구백 원 여기를 삼 차 매도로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 이상부터는 조금 욕심일 수 있다라고 판단이 되어지고요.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어, 그래도 제가 봤을 때는 요 라인 오만 이천사백 원까지는 무난하게 추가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이 해당 종목에 대해서는, 어, 뭐와 관련된지는 제가 초반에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조금 지금의 이제 자리에서 약간 눌림이 온다면 관심을 가져보셔도 굉장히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내일도 성공 투자 되시길 바라고요. 제가 뭐 그동안이랑은 조금 다른 스타일로 조금 영상을 찍어 봤는데, 어, 요것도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은, 어, 밤 되시기를 바라고요. 성공 투자 되십시오.